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추석 연휴 사흘째인 오늘 울산은 가끔 구름이 많았습니다. 시민들은 사회적 거리 두기 속에 가족 또는 친구끼리 시내 근교를 찾아 추석 연휴를 즐겼습니다. 이상준 기자입니다.
한낮에는 제법 따사로운 햇볕이 내리쬐는 동구 주전 해수욕장. 백사장 곳곳에 텐트가 차려졌고 가을 바다를 즐기려는 시민들이 하나둘씩 모여듭니다. 오 일간의 긴 추석 연휴 중 사흘째, 코로나십구로 다른 명절과는 확연히 달라진 모습이지만 그래도 가족과 함께할 수 있어 좋습니다.
추석 연휴인데 뭐 멀리도 못 가고 집에 있으니까 갑갑하고 했는데 이래 바닷가에 오니까 시원하게, 아 손자들하고 오니까 좋기는 좋고.
느긋하게 의자에 앉아 그동안 쌓였던 피로도 날려버리고 시원하게 불어오는 바닷바람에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아빠 손을 잡고 나온 아이들은 금방이라도 바다에 뛰어들고 싶을 정도로 신이 납니다.
좋아요. 그리고 동생이랑 같이 파도 맞으니까 좋고요. 텐트에서 노는 것도 좋아요.
야외라 해도 사회적 거리두기는 기본, 가족이나 친구 외에는 일정 거리를 반드시 띄우거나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오늘 울산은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올라간 이십오 점 칠 도를 기록했습니다. 주말에는 대체로 흐리지만 비는 내리지 않겠고 아침 최저 십칠 도, 낮 최고 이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상준입니다.